학교 다닐 때 채변 안 해봤죠? <laughs> 채변 안 해봤지. 그러니까 채변을 한 세대와 <laughs> 채변을 안 해본 세대의 이제 그 갭인데, 저는 국민학교를 다녔고 채변을 해봤기 때문에 옛날 그 풍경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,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요즘은 이제 구충제를 반드시 복용해야 되지는 않고 필요하면 생각나면 뭐 먹을 수는 있겠지만, 뭐 그게 먹는다고 해서 뭐 계속 먹어야 되는 게 아니니까 한 번, 두 번 먹으면은 대부분 회충이나 촌충 이런 게 다 죽으니까 가끔 먹어볼 수는 있겠지만, 이거를 일 년에 몇 번 꼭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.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날 따뜻해지니까 요즘 들어서 이제 또 구충제 사러 오시는 분들이 꽤 있지. 대부분 어르신 분들이 많고, 아, 이제 구충제 먹을 시간 시기가 왔으니까 주세요. 뭐 증상이 꼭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분들은 옛날에 그 기억이 있으니까 그냥 먹을 때 됐으니까 한번 먹자는 생각으로 와서 구매를 하시는 건데, 그럼 왜 봄가을로 꼭 먹어야 되느냐 이런 인식이 있었냐면은, 옛날에는 한 칠십 년대까지는 그 비료가 없었단 말이지. 다 인분으로 거름을 줬단 말이지. 옛날 다 그 푸세식 화장실에서 인분을 떠서 그걸로 거름을 주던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대에 농사를 지다가 밥때가 돼서 부르면은 와서 손도 안 씻고 상추쌈에 고기를 얹어서 먹던 그런 시대란 말이지. 그러니까 위생이, 위생관념이 거의 없는 그런 시대였다 보니까 그때 구충제를 그 인분으로 보통 봄, 가을에 거름을 많이 줬단 말이지. 그때 먹는 게 좋다 그렇게 우리가 알려져 있던 거고, 그런 이제 생활 위생관념이 없었던 시대다 보니까 그때는 뭐 거의 한 초등학생들 검사하고 그러면 한 절반 이상이 다 회충 있고 막 그랬던. 예전에 내가 티비에서도 타임머신? 뭐 옛날 그런 티비 프로그램 봤는데 거기서도 그런 에피소드가 신문에 나왔던 걸 봤는데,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서 응급실에 가서 배를 깠더니 장 안에 다 <laughs> 거의 뭐 양동이로 하나 되는 회충이 나왔다는 그런 기사를 본 적도 있거든. 그 정도로 <laughs> 굉장히 <laughs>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그런 그런 시대에 살았다 보니까 당연히 구충제를 꼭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, 요즘은 위생이 너무 좋아졌으니까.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팔십 년대 그때 이후로는 인분을 안 쓰고 다 비료를 다 화학 비료를 썼단 말이지. 그러니까 그런 구충제 회충에 대한 전파에 대한 우려가 거의 없어지다 보니까 그 이후로는 급격히 떨어졌고, 지금은 아마 뭐 무작위로 검사를 해도 한 몇만 명에 한, 한, 한 명, 한두 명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거의 사라졌지. 어쩌다가 뭐 나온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충제를 꼭 먹어야 될 필요는 없다. 근데 뭐 생각나서 배가 좀 아프거나 뭐 항문이 좀 가렵거나 그러면 뭐 먹어볼 수는 있다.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우리 약국은 이제 또 도심이 아니라 약간 시골에 있으시고 농촌에서도 많이들 오시기 때문에 구충제의 구매가 서울보다는 좀 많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지. 그래서 정기적으로 어르신들은 아직도 비싸지도 않고 한 알에 뭐 한 돈 천 원이면 사니까 비싸지도 않고 배가 아파도 그냥 구충제 일단 먹어볼까? 먹게 되면 나만 먹나? 가족들 다 먹어야 되니까. 뭐 보통 식습관을 같이 하는 가족들이 같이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뭐 식구들 거 다 사가고 그런 경우가 많지. 그래서 요즘이 날이 따뜻해지니까 구충제도 많이 사러 오시고, 또 요즘 이제 이 머릿니가 없을 것 같지만 꽤 있어요. 요즘. 요즘도 학교에서 옮아 오는 거지. 우리 애는 깨끗한데 학교 가서 이제 옮아 오는 거야. 그래서 요즘 오늘도 몇 개가 나갔는데 날이 따뜻해지니까 이제 머릿니 그 샴푸 하는 분들도 생겨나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날이 따뜻해지니까 그런 기생충이라든지 그런 <laughs> 감염으로 인한 약을 사러 오시는 분들이 어, 더러 생기시더라고요.